안개가 잔뜩 낀 어느 깊은 산속 누군가 물에 떠있군요. 아무래도 보통 내공이 아닌 듯한데 뛰어난 무공으로 알려진 그는 법해 스님이었습니다.
妖，
명상 중에 느낀 어느 요상한 기운, 하늘을 뛰어다니는 이 도사님의 기운이었군요.
風清氣爽喎。
係啊，年青人，神魂對修煉內丹係有益。
곧바로 도사님에게 다가가 친한 척을 하더니
我一眼睇得出嚟唔係人。妖妖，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이 도사님을 덮쳐버리죠.
大威天龍，我嘢幫乜空？
결국 원래 정체를 드러내고 마는데
你隻蜘蛛精，
거미 요괴가 사람으로 둔갑을 한 것이죠.
我長年拜服靈台寺大金佛腳下，吸收佛音，性情和祥，法師。
이 거미는 오랫동안 보살님을 모시면서 사람도 해치지 않았다는데
百年修行，功不一歸。
법해 스님에게 요괴는 얄짤없습니다. 곧바로 항아리에 가둬버리죠.
妖精嘅佛珠，妖收咗，靈氣仲凝聚不散，通我收錯咗妖，
뭐 어쨌든 요괴니까 때려잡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또다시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又有妖精，
그곳엔 엄청나게 큰 뱀 두 마리가 있었죠.
來兩條蛇精，準備收翻大威天龍金剛寶劍。
요괴라면 치를 떠는 법해 스님, 이번엔 장비까지 꺼냅니다. 그런데 그 바로 옆에 아기를 낳은 산모가 있었습니다. 착한 뱀 요괴들이 산모를 위해 비를 맞고 있었던 것.
你 們本性善良，好心幫人，本座破例放你哋生路。
그는 특별히 뱀 요괴들을 살려주기로 합니다.
你哋要好自修行，都要睇你哋有咩造化啦。
그리고 뱀들이 있던 자리에 거미 요괴가 가지고 있던 염주를 놓고 갑니다. 한편 마을에 있는 술집에서는 파티가 이어지고 있었는데 바로 그 지붕 위에 뱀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까 스님이 놓고 갔던 바로 그 염주, 뱀 요괴들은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한 마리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 정체는 바로 아름다운 장만옥 누님, 오백 년 묵은 뱀입니다. 곧바로 흐느적거리는 뱀 댄스로 무대를 장악하죠. 그리고 함께 있던 또 한 마리의 뱀은 공부를 하고 있는 서당을 지나게 됩니다. 이 뱀의 정체는 왕조현, 역시나 엄청난 미모의 천년 묵은 뱀이죠. 그녀는 곧바로 맘에 드는 남자를 찾게 됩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곳을 지나던 요괴 때려잡는 도사님. 낌새를 눈치채고 뱀들은 곧바로 도망가죠.
一、二、三、四、五。
한편 인간의 모습을 하게 된 뱀들은 사람의 몸에 적응해가기 시작했습니다.
人喎，做啦做啦，真係蛇都死啊！咁你自己返紫竹林啦，行啦。
넋을 놓고 보게 되는 그녀들의 미모.
又有人出醜啦！
아니, 장만옥의 왕조현인데 넋을 잃을 수밖에 없죠. 예쁜 연꽃이 많이 피어있는 이곳이 바로 그녀들이 사는 집이죠. 수련을 거듭한 끝에 소정은 사람의 모습을 거의 갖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내공이 많이 부족한 소청. 가끔씩 이렇게 꼬리가 나와서 기어댕기곤 합니다. 덕분에 바닥에 걸레질할 필요는 없죠. 그런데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 왔군요.
呢隻妖千年道行，捉咗翻去上爐煉丹，可以補我靈機。
그들은 뱀들을 잡기 위해 집 주위에다가 유황가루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大王啊！有人設壇作反。
바로 그때 소정이 한눈에 반했던 서당의 훈장님이 그 앞을 지나가죠.
請問聲，呢間屋入邊嘅人發生咗事咩？
이곳에 뱀요괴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한편 유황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는 소청. 하지만 천년 묵은 소정은 유황 정도는 끄떡없습니다. 그리고는 도술을 부려 하늘에 비가 내리게 만들죠.
哦，試得呼風喚雨，呢隻蛇精嘅法力比我想象高。
떨어지는 빗방울에 모두 없어져 버린 유황가루. 겁에 질린 도사들은 도망가버립니다. 태연하게 문이 열리며 허선을 맞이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미모의 소청.
公子，我叫小青啊，你攞翻啲嘢先啦。
唔該。
헤어나올 수 없는 그녀의 눈빛, 빠져든다.
公子，
이번엔 비를 그치게 하는 소정.
你淋得濕晒啦，入嚟烘乾件衫先啦。
이번엔 또 다른 미녀가 그를 유혹하기 시작하죠.
有冇聽過附近啲人話呢間屋入邊有蛇精？
蛇精，
그녀는 여자들만 사는 집이라 요괴가 산다는 거짓 소문을 꾸몄다고 둘러댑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를 유혹하죠.
乜你隻手紅晒嘅？搵啲醬油潤一潤會舒服啲。
밥상이 다 엎어지는 줄도 모르고 그녀에게 아주 푹 빠졌군요.
無恥啊！
哎，咪住，
언니가 작업을 치는 동안 소청은 아까 그 도사들을 쫓아왔습니다.
拖我上去，入嗰啲鎮妖飛嚟，
영화 강시 선생이 생각나는 장면.
都佢現晒形啊！
俾翻你，
周圍咁嘈，係咪有好多人圍觀啊？
幾多啊，師傅？
既然咁多人睇，我哋同隻妖繼續玩落去。
知道。
남겨두었던 유황가루까지 모두 꺼내봅니다.
治妖唔治人，少少冇所謂嘅。
온몸을 던져 열심히 싸워보지만 입김 한번 후 불어주니 가볍게 상황 종료.
呢邊冇船㗎。
아주 쉽게 혼쭐을 내버립니다. 아이고, 눈치도 없이 너무 빨리 돌아와 버렸네요.
我嚟係攞翻把遮嘅，喺邊度啊？
咁就咪食飯啦，
자, 애들은 가라. 그녀의 본격적인 유혹이 시작됩니다.
咪咁心急啦，
遮咧？
嚟啦，遮咪喺度咯。
아직 순진한 소청은 언니가 뭔 짓거리 하는지도 모르나 봅니다. 그리고 다음날 집으로 돌아온 허선은 아름다운 그녀에게 홀려 수업을 하는 것조차 까먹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무언가 큰일이 난 듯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내린 탓에 홍수가 나버린 마을.
成災，我哋快啲施法治水。
아름다운 얼굴만큼이나 예쁜 마음씨를 가진 그녀들, 도술을 부려 홍수를 막아주려 합니다. 그리고 때마침 등장해주는 법해 스님.
估唔到我哋都好有緣分啊！佢都嚟治水。
그녀들을 도와 홍수를 막기 시작합니다. 이야, 특수효과가 대단하죠.
潔淨周全，分開。
땅을 갈라 물을 빼버리는 그의 엄청난 무공. 아미타불 기도를 올리며 무지개 세레모니까지 보여줍니다.
不如俾我試下同佢相處，睇下得唔得啊？佢同許仙唔同噶，佢冇凡人嘅感情。
소청은 왠지 이 잘생긴 스님이 마음에 드나 보네요. 자신이 살려주었던 뱀 두 마리가 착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으니 스님도 뿌듯한가 보네요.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는 동안 두 미녀와 함께하는 즐거운 날들이 이어졌죠. 이야, 세상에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네요. 교태를 부리는 언니를 유심히 지켜보는 소청. 청포도 하나를 먹어도 가만히 먹지 않습니다. 와, 너무 부럽다.
你解釋俾我聽，你示範俾我睇，乜嘢係情？
특유의 순진한 컨셉으로 소청 역시 그를 유혹하려 하죠.
咁唔好講啦，你做俾我睇。
때마침 등장하는 언니, 미녀들과 함께하는 숨막히는 삼각관계. 사랑에 대한 호기심이 생겨버린 소청, 세상 살아가는 재미를 알아가죠.
做咩啊？我學得你唔似咩？似，你似我似到死十足十添。不過你道行未夠㗎。
남자는 어떻게 꼬시는가 아싸리 비법까지 전수해줍니다. 하지만 훈장님은 언니가 찜해놨으니 딴 남자를 알아보라고 기싸움까지 들어가죠. 그녀들에게 푹 빠져 수업도 제대로 안 하느라 학생도 모두 떠나버리고 종일 딴 생각만 하게 된 허선. 아니 훈장님이 땡땡이 치고 여자를 만나러 가네요.
老實，我咪要搵個第二個咯。我都係跟住你算。我而家都飛唔出你手指罅啦！喂，我接我啊！你仲接我，我就現形噶啦！
악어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좀 봅시다. 그녀들이 목욕하는 소리에 헐레벌떡 돌아온 허선. 바로 그 순간 봐서는 안 될 것을 보고 맙니다. 순식간에 혼절.
佢好似翻咗嚟，快啲變翻人啦！吓，快啲啊！
그는 무언가 잘못되어감을 느끼고 겁을 먹기 시작합니다.
相公咁高興，我哋飲多兩杯啦。
품속에 안겨 유혹하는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하죠.
啊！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잠자리까지 거부하려 하는데
相公，書單喺嗰邊喎。
겁을 먹고 도망치던 허선, 결국 거대한 소청의 원래 모습을 보고 맙니다. 뱀이다 뱀!
嚇死我咯！
거대한 뱀은 사람 말까지 합니다. 너무나도 놀란 나머지 허선은 간 떨어져서 사망.
相公，相公，佢斷咗氣啊！哦，小青，你唔好暈啊！
그리고 그것을 본 소청도 기절해버리죠. 바로 그 순간 설상가상으로다가 뱀 잡으러 쳐들어왔던 도사들이 들이닥칩니다.
入到啦！王打進，你害到我身敗名裂，我要剝咗你層蛇皮俾大家睇。放馬嘢，轟轟轟！
妖道，變！你慳翻啲粉啊！你法力太低啦，變翻出嚟啦，喺後邊啦！妖道，你是非不分，枉你有少少修行，翻去啦！
그렇습니다. 그저 사람을 해칠 정도의 뜨거운 매력을 갖고 있을 뿐 실제로 누구를 공격하진 않죠. 물론 뱀 잡으러 온 사람들한텐 예외입니다.
睇到接唔到喎。
又話攝實你我嘅。
예쁜 얼굴처럼 친절한 그녀, 손수 천장까지 열어주면서 안전하게 집까지 보내줍니다. 그렇게 소란스러웠던 밤이 지나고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기절했던 소청은 깨어났지만 간 떨어져 죽어버린 허선은 결국 눈을 뜨지 못했죠.
公子佢點啊？相公俾你嚇破咗膽，連我嘅法力都冇用。
그를 살릴 방법은 곤륜산의 영지초뿐.
如果我三日之內翻唔到嚟，你就幫我撞咗相公。你唔好去啊！嚟得太快啦，我驚我追唔上。姐姐，
그렇게 그녀들은 영지초를 찾아 떠나게 됩니다.
姐姐，你把劍啊！
姐姐，我哋兩個一齊嚟嘅，我唔想一個翻去紫竹林。
그리고 근처에 있던 법해 스님, 무언가 일이 생긴 것을 직감하고 그녀들을 쫓아가죠.
姐姐，後邊有一團白雲追緊我哋啊！加速，仲未到啊，兜過去啦。
드디어 영지초가 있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러나 그 영지초는 어느 거대한 학이 지키고 있습니다. 재빨리 영지초를 따내는 소정.
擋住先，你快啲翻去救人啦！你仲唔走？咁你小心啦！
소청이 위기에 처한 순간
我要幫忙。
그녀들을 쫓아왔던 법해 스님이 도와줍니다.
仙鶴，你翻去稟告仙翁靈芝草嘅事，我日後先再同佢交代。
일처리까지 확실하게 하는 너무나도 멋있는 모습.
你咁樣係咪叫手下留情？
법해 스님은 그녀를 이용해 자신의 불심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려 하죠.
我就放你走。
好啊，我試下。
이야, 이걸 버텨내면 정말 아주 대단한 내공이라 할 수 있죠. 한편 영지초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소정. 순식간에 시들어버린 꽃들도 살아나고 허선을 덮고 있던 보재기도 아주 자연스럽게 사라지죠.
相公，你都醒啦！
정말 말 그대로 그녀 때문에 죽고 사는군요. 한편 남자의 본능에 도전한 법해 스님. 깊은 불심으로 평온한 마음을 유지해보려 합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강한 상대. 어쨌든 불심을 수련하고 싶다는 그의 뜻을 따라 열심히 유혹을 합니다. 그녀의 필살기 발동, 꼬리 붙잡고 나자빠지기. 결국 평온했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이야, 얼마나 대단한 물건이길래 저렇게 되는 걸까요? 그녀의 확인 사살, 이건 어쩔 수 없는 패배였습니다. 그러나 패배를 용납 못하는 스님, 괜히 부끄러워서인지 강물에다가 깽판을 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온 소청, 그런데 하필 떨어진 곳이 안방입니다. 어쨌든 잘 돌아왔다.
施主你翻嚟啦。
다음날 어쩐지 법해 스님이 허선을 찾아왔습니다.
施主，你印堂發黑，妖氣盤踞玄關，
허선에게 그녀들의 진짜 정체는 뱀이란 것을 알려줍니다.
施主嘅性命已經危在旦夕。呢串佛珠已經沾染咗我嘅法力，可以收妖治邪。
아니, 이 나쁜 놈이 미녀 두 명과 함께 재미는 다 보고 자기 혼자 살아보겠다고 스님의 염주를 찹니다. 하지만 끝까지 허공에 삽질하는 허선, 아름다운 그녀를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娘子，快啲收拾 細軟，我哋離開呢度啊！唔好啦，對唔住。
아니 근데 이거 끝까지 정신 못 차리고 소청까지 욕심을 내죠.
小青，小青，
그녀 또한 너무나도 아름답다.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야, 그래도 사람이 양심이 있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순 없는 법.
小青，娘子啊！
吓！
하지만 두 명의 미녀 전부 포기할 수 없었던 그는 자기가 알게 된 모든 것을 실토하게 됩니다. 어휴, 끝까지 답답한 놈이죠.
佛慈悲，估唔到人比妖仲難馴服。
스님 말도 안 듣고 두 명의 미녀를 탐한 죄, 시청자 여러분을 대신해 바로 체포에 들어갑니다.
等你遠離塵世，靜思己過。我唔去，我迷戀紅塵。
물론 저도 속세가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두 명의 미녀를 탐한다? 벌받아 마땅하죠. 곧바로 스님들이 있는 금산사에 끌려옵니다.
兼完色，又要財，全部都係貪念。你愛完一個又一個，亦都係貪念。唔係女色有咩緊要啊？除非你哋係妒忌我啊！
<laughs> 좀 질투가 나긴 합니다.
落法，我唔落法，我唔落法啦！
죄값을 달게 받아라. 곧바로 빡빡이가 될 위기에 처하죠.
終於嚟咗啦！
뜻밖의 소정이 찾아왔습니다.
以妖孽禁地，蛇精，你膽敢闖入嚟？
남녀 사이의 정은 떼놓기 어려운 법. 허선과 맺어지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하죠. 그러나 소청이 등장해 약속도 안 지키는 스님의 말은 듣지 말라고 하죠.
水浸金山，
그렇게 두 미녀를 탐하던 남자 때문에 싸움이 벌어지게 됩니다.
天！我要你放人！
雕蟲小技喺度班門弄斧。大威天龍，大威天龍，天龍，大羅法咒，大羅法
하지만 만만치 않은 법해 스님의 무공. 뱀으로 모습을 바꿔 본격적으로 싸웁니다. 밀리기 시작한 법해 스님, 웃통을 벗어 제끼고 필살기를 보여줍니다.
諸物，我也不夢。
또다시 등장한 엄청난 컴퓨터 그래픽. 하지만 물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그녀는 그마저도 막아버리죠.
法海，火龍都俾我淋熄。
그런데 순간 진통을 느끼는 그녀. 사실 그녀는 뱃속에 허선의 아이를 갖고 있었죠.
一樣係錯，講乜都冇用，收你哋！
死和尚，積啲陰德啦！你連啱啱出世嘅細路都唔放過。
白蛇產子，
요괴가 사람의 아이를 낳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 법해 스님은 마음에 동요가 오기 시작합니다.
我而家心神不定，加上有破口，你快啲去救相公啦！如果唔係，我哋就前功盡廢噶啦。
위기의 순간에도 허선을 구해달라는 마지막 말을 전하는 소정.
許仙，許仙，許仙，
그녀는 곧바로 절 안으로 들어가 허선을 찾기 시작하죠. 똑같은 머리에 똑같은 복장을 하고 있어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 그러나 한눈에 들어오는 익숙한 누군가의 뒤통수.
你出賣咗我哋。
이 모든 일은 그의 욕심 때문에 생긴 것이죠. 그 순간 싸움의 여파로 무너져가는 산.
個雷峰塔，
절 안에 있던 스님들까지 물살에 휩싸입니다.
救我個仔啊！
거친 물살에 휩쓸려가면서도 아이의 목숨을 구해달라던 소정, 아이만을 남기고 그녀는 사라져버렸죠.
姐姐，翻嚟啊！
아니 저 쓸모없는 허선을 구할 바에 자기 언니나 구하지. 어휴, 저놈 꼴배기가 싫네요.
你應該同姐姐一齊。
저와 시청자의 마음을 알았던 것일까요? 그녀는 언니의 곁으로 허선을 보내버리죠. 죽음의 순간이 찾아와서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 허선, 말 한마디 남기지 않고 그의 운명을 받아들였습니다.
謝晶，連咩都犯晒啦，而家仲大開殺戒。
你都殺咗唔少人，金山寺嘅和尚全部都係你殺。
의미 없는 싸움의 끝에는 죄 없는 사람들의 죽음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你哋話人間有情，但係情為何物？
인간에 대해 모든 것이 궁금했던 그녀, 허무함만을 남긴 채 떠나버리게 됩니다. 사랑과 이별, 그리고 죽음, 인간이 되고 싶었던 두 마리 뱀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모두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